안녕하십니까. 지붕 판금계 핵인싸를 꿈꾸는 신반입니다. 오늘 와본 곳은요, 일전에 제가 하자보수 때문에 왔던 곳인데, 태양광에서 지붕판에다가 피스를 막 박아놔 가지고 그것을 처리를 해놨어요. 그래도 조금 조금씩 샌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최근에 한 일주일 정도 상간에 제주도에 정말 많은 비가 내렸죠. 그러다 보니까 조금 조금씩 누수가 된다고 계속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해놓은 시공하고 원인을 좀 알아봤더니 지붕에는 그다지 큰 문제가 없는 걸로 보여요. 계속 샌다고 그러니까, 그래서 어디가 새는지 혹시나 몰라서 혹시 현무암 쪽에 새나? 그래서 현무암 쪽에다 물을 뿌려 봤습니다. 그리고 그 물을 뿌리고 나니까 어느 정도의 누수가 확인이 됐어요. 지붕이 아니고 현무암에서, 현무암은 물이 샌다라는 결론이 나왔고, 그리고 돌 시공업체에다가 문의를 해보니까 현무암은 셀 수 있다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돌 업체 측에서 대안을 제시를 해주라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마무리를 하려고 그랬는데, 이곳 건축주분께서는 그래도 너희 쪽도 셀 수가 있으니까 그러면 최소한의 뭔가를 대책을 강구해봐라 라고 해서 제가 대처할 거는 별로 없는데요 라고 했지만 그래도 뭐라도 해봐라. 그래서 오늘 다시 더블락과 그 용마루 쪽에다가 이 코킹 작업을 하려고 왔어요. 사실 용마루 쪽의 코킹 작업 같은 경우는 그쪽에 벨트 역할을 하기 때문에 코킹을 잘 쏘지 않습니다. 안 된다고 해도 기능인의 말과는 전혀 상관없이 내가 해달라니까 해줘라고 답변을 해주셨으니 그냥 해드리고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물은 이 돌출집게, 이걸로 더블락 찍을 거고요. 그리고 또 용마루 쪽에다 이제 코킹을 쏘려고 이제 코킹을 좀 갖고 왔어요. 이거 같은 경우 구조용 실리콘은 아닙니다. 이 현장 한번 둘러보실까요? 이쪽에 캐노피가 하나 있고, 그리고 지붕이 이렇게 있고, 지붕 상부에서 올라가 있고, 지붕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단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에다가 직각으로 돌출 패널을 시공을 해줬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요 야길이 부분은 이런 식으로 마감을 해줬어요. 이런 식으로 노출 피스를 줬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큰 지붕이고요. 여기는 약 600해배 정도 되는 지붕입니다. 이쪽에 이제 중정 쪽 이런 식으로 해서 단위응골을 써가지고 패널 마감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 하도 물이 셀 수 있으니까 실리콘을 싸달라 해갖고 싸줬습니다. 이런 식으로 됐고, 여기에 비대칭 각도가 나와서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줬고, 뭐 그렇습니다. 이쪽에 또 하나 있구나. 이쪽에도 지붕이 이렇게 와 있고, 정말 지붕이 많이 끊겨 있어요. 저 용마루 1개, 2개, 3개, 4개, 5개. 지붕 하나에 용마루 5개 플러스 저 앞에 있는 저 모임 유사 지붕 같은 거 하나, 둘, 셋, 4개. 그러면 총 용마루 라인이 9개가 되죠. 9개. 이런 지붕이에요. 이 지붕은 요즘 시공하듯이 간략하게 시공을 했습니다. 돌출이음 기반으로 세로 돌출 지붕을 만들어 줬고요. 다 앵글락으로 마무리를 져줬습니다. 그리고 문제의 그 현무암이라는 곳이 요 엘리베이터실에 있는 이곳입니다. 이쪽 위쪽에서 두겁석이나 이 옆에서 새서 창호를 통해서 벽을 따라서 내려가서 물이 저 밑으로 샌다고 합니다. 아무튼 이 벽에 어딘가가 구멍이 많이 나 있죠. 이렇게 저런 구멍으로 인해서 물이 누수가 된다고 합니다. 이런 데가 한번 구멍이 물이 들기 시작하면 정처 없이 든다고 해요. 요거 같은 경우는 되게 깊숙한 구멍이죠. 안에 끝이 안 보여요. 요런 거는 샌다고 볼 수가 있죠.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이런 것도 다 마찬가지. 자, 그럼 이 현무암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게요. 현무암 같은 경우는 제주도는 화산섬이죠. 화산섬이다 보니까 옛날에 화산 폭발이 일어나고 현무암이 녹아났는데 거기서 그 용암에서 기포가 발생하면서 식으면서 현무암의 이 다이나믹한 이런 맛을 연출하게 됐죠. 이게 다 이제 공기가 빠져나간 흔적이죠. 물론 이게 공기가 빠져나가고 나서 액체이기 때문에, 그때 용암은 액체였기 때문에 굳기 전에는 바로바로 막아졌을 수도 있지만 구멍이 그대로 드러난 곳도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gasps> 저기는 구멍이 완전, 이거는 구멍이 완전 크게 그냥 났는데? 그냥? 와, 저런 거를 그냥 썼구나. <gasps> 와, 이거 보십시오. 이게 그냥 이런데 물 쏘면 그냥 들어가죠? 물?
네, 여하튼 뭐 그렇게 됐고요. 이제 이쪽에 더블 락을 시공을 해 보겠습니다. 아무튼 성의 표시라도 하라는 거니까 성의 표시 하러 가겠습니다. 자, 일전에 제가 더블 락에 대해서 언급을 한 적 있죠? 어떻게 하는지. 여기서 다시 보시고 뭐 참조하시고, 물이 새고 그랬을 때 이런 방법도 괜찮다라는 거를 한번 염두에 두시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돌출심 거꾸로 거꾸로 찝는 겁니다. 이렇게. 일전에 제가 더블 락을 찍을 때 여기다가 뭔가를 대라고 했잖아요. 하지만 이것을 한번 찍고 띄고 한번 찍고 띄고 하면 스크래치가 거의 안 나기 때문에 진행을 그냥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이 더블 락을 찍게 되면 어떤 모양으로 변하는지 다시 한번 보실까요? 앵글 락과 더블 락의 차이 이렇습니다. 옆에서 볼 때는 이렇고 이렇고, 입체감이 좀 떨어지지만 사실 이 더블 락 자체가 더 완벽한 시공 방법이라고 할 수 있죠. 자, 여기서 한번 보실게요. 아, 비 떨어지기 전에 해야 되는데 비가 또 올라 그러네. 태풍이 제주를 강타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북상하기 전에 지금 딱 비가 안 올 때 시공을 하는 거라서 빨리 이거를 처리를 하고 마무리를 쳐야 되겠습니다. 자, 저 가볼게요. 뭐 이후야 어찌됐든 누수 관련 문제 때문에 제가 여기서 더블 락을 찝었고, 그리고 용마루 쪽에 칠하지 말아야 할 이 실리콘을 칠하게 됐습니다. 어쨌든 이런 부분들, 그리고 요소가 어떻더라도 지붕업자가 떠안는 부분은 많다. 원치 않더라도 건물주분께서 아니면은 건축주분께서 원하신다면 해야 된다는 거. 일전에 제가 실리콘 잘 쏘는 법에 대해서 잠깐 언급하고 갔던 그곳이죠. 자, 다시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쏘고 여기도 다 틀어막고.
와, 직사광선이 얼마나 센지 실리콘이 다 날아가 버렸네요. 이사님,
예.
일단 여기 더블락을 일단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찍었어요.
아니 새로 찍었다고 이렇게?
찍었죠. 지금 날개가 빼쭉하잖아.
예, 그리고 아니 나 생각에는 거기도 거기지만은 이쪽을 찍었으면 좋겠어요.
예. 예. 예.
왜냐면 예?
찍었잖아. 찍었잖아. 찍었잖아요.
다, 저 밑에까지 다.
찍었잖아.
내가 왜 생각하면은 어제 장생아 설명했지만은 이게 오버플로우가 돼서 새는 것도 있겠지만
예. 예. 예.
어제 유리를 띄었단 말이에요.
예.
근데 비가 보슬보슬 오잖아. 보슬보슬 오면 한 방울 떨어져. 이게 새고 있었던 거야. 그래서 꼭 이게 오버플로우가 되니까 심해졌다 뿐이지 꼭 이라고 볼 수 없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다 보겠다. 그렇게만 이야기했거든.
일단 여기 문제되는 곳까지는 제가 이렇게 해놨으니까.
응. 우리 저거 쏜 거 한번 확인해봤어요?
어떤 거?
저거
봤지? 괜찮아.
깔끔해?
짱짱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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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혹시 어제 비가 와 그거 한번 다 써보게, 쏘 쏴버리게.
이거 한번 쏴버리라고.
네, 거기 한번 쏘고 여기 흰색 말고 흰색 투명도 있어요?
예. 있죠?
여기 돌에다가 코팅을 해버리려고.
있어요.
그냥 실리콘 해도 상관없나?
글쎄요. 그거는 제가 답변을 못 드리겠네.
아니 내가 좀 사고 하니까.
정확하게 답변을 못 드리겠어, 그건.
아, 구석까지 다.
나는 거의 됐는데 지금.
아무튼 신 사장님이 다 알아서 해주셔.
예.
또 안 와야 하니까.
예.
나는 내가 의심되는데 지금 벽이니 막 여기 구급석이니 다 할 테니까.
알겠습니다. 일전에 그 태양광이 저의 지붕에다가 피스를 막 때려 박았을 때 그때 이제 처리한 상황입니다. 제가 여기 관계자분하고 같이 처리했는데 그냥 실리콘으로 붙였어요. 이렇게 피스 안 박고 이렇게 실리콘으로 붙여버렸습니다. 이렇게 다 이런 식으로 해서 실리콘으로 붙여버렸죠. 이 뒤쪽은 어쩔 수 없어서 그냥 놔두고, 직접적으로 새는 이런 데다 막 피스 막 박아놓고 옆에 쪽에 막 박고, 또 바닥판에 막 박고 이랬던데 다 코킹으로 그 덧방 패널 덧방 해가지고 패널을 이렇게 덧방을 해가지고 마감을 해놓습니다. 전적으로 지붕에서 샌다 그래서 다 지붕에서만 새는 것도 아니고, 우리나라 설계는 정말 제 개인적으로는 거지같이 설계를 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그런 지붕은 심플함과 기능성 그리고 미까지 갖고 가지면 더 좋지만, 이 설계 부분에서 미라는 부분을 더 치중하고 그 내부의 실용적인 부분을 더 추구를 하기 때문에 결국은 지붕에 엘리베이터실이 만나게 되고 그 부분을 결국 이 판금으로 할 수밖에 없는데, 그 판금을 함으로써 있어서 판금까지는 좋다 이겁니다. 근데 외벽이나 이런 자재들이 이제 같이 이제 만나면서 간섭이 생기기 시작하죠. 그러면서 그런 부분에서 이제 누수가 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해서 누수가 되게 되면 결국 일단 제일 먼저 불려가는 건 지붕이겠죠. 다 떠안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원인 규명을 지붕업자가 해야 되고, 보수도 결국은 지붕업자가 하게 됩니다. 그것도 임시 방편으로. 어쨌든 뭐 이렇게 오늘 해봤고요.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